아, 세상에 완벽한 부분은 없지만 재밌게 사는 부분은 있더라고요.
기회를 잡으러 왔어요.
네.
저는 기회주의자이기 때문에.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네.
저도.
여기는 마지막 결혼 축하의 한마디.
안녕하세요. 유리하다. 드디어 그날 레이수피디님의 결혼식입니다. <laughs> 아, 나 아직 축사 정리가 하나도 안 됐는데 너무 무서웠고 너무 떨리고, 그 신랑분도 계시고 또 이제 어르신분들이 계시니까 아, 이거 뭐 어렵습니다. 저도 메이크업을 좀 받긴 받아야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메이크업 받는 곳하고 레이수피디님 메이크업 샵하고 거의 근거리에 있어서 지금 이 친구 상태가 어떤지 제가 좀 확인을 해보러 가려고요. 네, 그날이 오긴 오네요. <laughs> 네. 고와. <laughs> 초콜릿을 찾는 저 손길.
우와, 고맙습니다. 준비는 다 되셨어요?
하객룩을 1번 아니면 3번인데 3번이 격식 있는 것 같다 했는데, 네, 롱스커트는 이제 우리 교회 전도사님 같다고 <laughs> 제발 바지로 바꿔달라 그래서 제가 오늘 바지로.
바지.
이제 아버님 어머님들 오시니까.
네네.
네. 이따 봐요.
네, 한번 잠깐만 주세요.
전도사님 같진 않죠?
아니, 멋있어요, 멋있어요.
그쵸.
네네네.
여기는 <laughs> 제가 다니는 메이크업샵인데.
안녕하세요.
<laughs> 좀 더 연한 거죠? 네. 너무 진하게 해도 볼썽 사나워요. 그러니까 이게 20대 화장을 얹어주니까 확실히 젊어 보인다는 얘기들을 하나 봐. 이제 메이크업을 다 하고 결혼식장 가는 길인데 주말이라서 확실히 차가 좀 막혔어요. 근데 그래도 워낙 서둘러가지고 지금 2시 결혼식인데 12시 50분에 도착하는데 내가 신부보다 먼저 도착한 거 아닌가 몰라. <laughs> 또 막중한 임무를 또 갖고 있다 보니까 아, 좀 부담이 되네요. 아니, 지금 제가 신부보다 일찍 온 것 같거든요. 지금 앞에 결혼식이 지금 홀에서 하고 있고 저는 지금 신부를 찾아서 신부 대기실로 가보고 있습니다. 1시간 전에 왔어요. 있나? 아, 저기 있는 건가? 아, 맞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다. 예, 천국에 지금 꽃밭에 앉아 계신 것 같은.
예, 눌렀죠. 그 자나깨나 저 편집밖에 모르는 저 천 PD 분이에요. 예, 오늘 드디어 그날이 왔네. 어떻게든 흘러가겠지. 예. 이제 이것만 끝나면 신혼여행 가잖아요. 나는 그게 제일 부러워. 그거밖에 없어. 나중에 남는 건.
여기는 마주보고 결혼 축하의 한마디.
여기 1번 PD, 1번 편집자.
하나, 둘, 하나, 둘.
너무 야여버렸어. 저 목 숙이지 마요.
고개 숙이지 마세요.
너무 야여버렸어. 여기가 롯데홈쇼핑인지 결혼식장인지 모르겠네.
아우, 시끄러워. 조금.
저희는 지하 주차장에서 연습을 두 번이나 하고 왔다고요.
아, 그랬어요? 연습을 두 번이나? 방송 땐 리허설을 안 하시잖아요.
생각보다 더 어려워요 지금.
지금 여기 앞서 아니, 왜 여기를 왜 이렇게 팠어?
생방을 하나 하는 게 낫지 지금.
야.
기회를 잡으러 왔습니다.
예.
저는 기회주의자이기 때문에 혹시 모른다.
예, 아, 어.
이따 뵙겠습니다.
예, 예, 예.
축사 기대하겠습니다.
아, 예, 예. 너무 힘들어요, 벌써. 아직 신부 되기 싫은데, 축사를 오늘 이제 드라이를 하면서 이제 최종적으로 준비를 했는데, 일단은 그 워터프루프로 메이크업을 했어요. 단상으로 올라올 때부터 울 것 같다는 거야. 좀 강인한 여자거든요. 우리 레이수피디님. 괜찮을 것 같고, 웃기게 할 것이냐, 감동적이게 할 것이냐, 굉장히 기로에 서 있다가 어차피 아무도 기억 못할 것 같은 거예요. 왜 내가 입은 드레스 아무도 기억 못하듯이 짧고 적절하게 <laughs> 잘해보겠다. 안녕하세요. 전 홈쇼핑사 사람들이 다 와가지고 정신이 지금 하나도 없어요. 저 잘할 수 있을까요? 결혼식장에서 물건을 팔라 그러면 제가 잘 팔 것 같아요. 저 쇼호스트니까. 그냥 뭐라고 하긴 할 거예요, 올라가서. 그냥 오늘 썼어요, 사실. 적절했는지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들어가세요.
리허설 하시잖아요.
아, 그래요?
리허설 한다고
그런가? 맞네, 맞네. 저 가야 될 것 같아요. 맞네. 예. 맞아, 리허설 한다고 1시 반까지 오라 했는데 제가 여기서 뭉개고 있었던 거예요. 어머. 어머, 축가도 리허설 하는
너는 그릴 수
거예요. 아, 이렇게 전화 오고 막 이러더라고.
어디로 가야 할까?
내 곁에 잠든
사실 홈쇼핑 방송에서도 리허설을 안 하거든요.
아, 축사자분이세요? 저희 당일 지참하기로 한 축사 받을 수 있어요. 이 보면대 놔드릴 건데 그 보면대 위에다가 핸드폰 놔주시면 되시고요.
아, 그냥 이렇게 놓고 보면 돼요?
마주보고 하셔도 괜찮으세요?
네네네.
아니면 로드 위로 올라가시는
아니요, 아니요. 여기서 하세요. 아, 네.
아니, 연습해봤을 때 몇 분이었냐 그랬는데 연습 안 해봐가지고.
몇 분 정도 나올 것 같아요?
한 1분 반이요? 길면 싫어한다던데?
맞아요, 맞아요. 너무 길면.
네. 안녕하세요. 가장 오래된 우리 편집자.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네.
저도.
일로 와봐. 여기 앉아. 옆에 앉아.
아니, 근데 오늘 여자 PD 왜 이렇게 예뻐?
뭐 이뻐야지, 결혼식인데. 그게 뭐, 화났어? 이뻐서?
아니, 너무 예뻐서 약간 주춤하게.
아, 거리감이 느껴졌어? 너무 예뻐서? 아주 그냥 듬직한 남자를 여기서 만나고 왔더라고.
이렇게 결혼하는 거 보니까 좀 약간 뭉클해. 나 지금 결혼식 너무 오랜만이야.
야, 우리 너무 아줌마들끼리 앉아가지고.
나 지금 울 수 있어. 거의 있으면 어떤 그 고난 이런 게 막 보이잖아.
하나도 이해가 안 된다는.
만약에 기승전 없이 늘 결만 있거든요, 이분이. 야, 행복해. 너무 슬퍼. 아, 힘들어.
지금부터 두 사람의 사랑의 결실을 맺는 이 뜻깊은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신랑과
신부 김여진 양의 예식을 여러분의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역시 전문가들이야. 에, 잘하네. 되게 정상인 같다. 저렇게 하니까.
굉장히 생방송보다 떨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실수 없이 아름다운 결혼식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저희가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정말 든든합니다.
잘생겼어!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하이라이트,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축복의 박수 많이 많이 계속해서 부탁드립니다.
눈이 부시네요.
아, 멀리서 봐도 신부 김여진 양 저희가 10년 동안 본 중 가장 5월 햇살처럼 빛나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맞아요.
아버지와 두 손을 꼭 잡은 채로 지금 축복을 받으면서 아름답게 입장하고 있는 신부 김여진 양의 모습입니다.
너무 잘 어울리신다.
근데 너 워터프루프야. 너 워터프루프니? 아니, 그런 거 챙겨야지.
네, 아주 꼭 맞는 반지를 끼워주셨고요.
고마움을 전하면서 신부 신랑을 대표해서 아버지가 인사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휴지 가져다 드릴까요?
특히 오늘 두 사람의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삶의 중요한 순간들을 함께 본 특별한 분께서 두 사람에 의한 축복의 말을 전해주겠습니다. 16만 유튜버이자 쇼호스트의 워너비, 나도 저렇게 성공하고 싶다.
와우. 우리들의 롤모델.
네, 신부의 뮤즈 유리하다님께서 축사를 맡아주셨습니다. 어제 분명 두 줄만 준비가 됐다고 했는데요.
과연 완성이 됐을지.
네, 분에 넘치는 소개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부 김여진 양. 울지 마세요. <laughs> 네, 신부 김여진 양과 오랫동안 함께 일하고 있는 쇼호스트이자 뷰티 크리에이터, 패션 유튜버 <laughs> 최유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여진 PD님하고 인연이, 그러니까 제가 홈쇼핑에 입사를 해서 첫 방송 했을 때 첫 PD님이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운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여진아라고 부르고 여진 PD님이 저한테 언니라고 부르기까지 10년이 걸렸습니다. 사람의 연을 함부로 맺지 않고 <laughs> 매번 신중한 사람이거든요, 여진 씨가. 근데 이제 그런 친구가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하니까 제가 얼마나 기대를 했겠어요. 첫 만남했을 때 기억이 나는데요. 아주 아주 시끄러운 고깃집에서 씨를 처음 만났어요. 기억나죠? 그 시끄러운 고깃집에서 여자 셋이 하는 말을 다 귀담아 듣고 다 리액션을 하고 그런 와중에 고기도 야무지게 잘 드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이 남자는 잘 먹고 잘 듣고 잘 웃는 남자구나. 여진 씨가 사는 세상은 여기 계시는 분들이 다들 아시겠지만 굉장히 시끄럽고 정신없는 세상이었어요. 네, 근데 유독 씨랑 있을 때는 되게 평화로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아, 둘이 밸런스 있게 잘 맞춰서 잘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우리 여진 씨는 힘들다는 말을 좀처럼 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몸이 부서져 나가도 책임감 있게 자기 할 일을 잘 해내는 멋진 여성입니다. 우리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잠을 쪼개면서 한밤중에 촬영을 할 때 끝나고 나서 힘들다는 말을 안 하고, 야, 나중에 얼마나 좋으려고 이러냐? 라는 말을 종종 했어요. 그게 우리 여진이의 힘들다는 표현이었는데요. 얼마나 좋은 나중이 지금부터 시작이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요. 아, 세상에 완벽한 부분은 없지만 재밌게 사는 부분은 있더라고요. 두 분 정말 재밌게, 즐겁게, 힘차게 잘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누구보다 축복하고 행복을 기원하겠습니다. 두 분 결혼 축하드려요.
재밌게 해달라고 부탁했는데 제 말을 하나도 안 들어주시고 감동의 도가니네요.
이렇게 촉촉하게. 자, 이번에는 분위기를 좀 바꿔서 다음 순서는 두 사람이 하나가 된 기쁜 순간을 축복하기 위한 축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상 끝에 서게 되더라도 당신을 사랑해.
여긴 진짜 홈쇼핑판이야. 그래도 하이라이트는 문공주다. 나도 울어줄 거지? 문공주 결혼할 때 하와이에서 할 건데 울어줄 거잖아.
저는 부르지 마세요.
가장 감명 깊은 게 있었어요.
촬영의 순서가 끝났고요. 이제는 신랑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완벽한 부부는 없지만 재밌게 사는 사람이 있다. 재밌어야 돼. 재밌어야 오래가. 뭐든.
신부 부모님께 인사.
근데 보통 신부들이 이 타이밍에 좀 울지 않나요? <laughs> 전혀 울지 않아요.
축복의 마음 담아.
일어나.
부케 받는 거 연습하셨어요?
네. 아, 저 처음 받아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약간 나는 이렇게 받겠다. 공약. 받은 다음에 뭐 약간 포즈가 있어야지.
그래, 한 바퀴 돌자.
우리야 이제 우리 타임이다. 우리 타임이야.
우리 타임이다. 가자.
우리 타임이야.
하나, 둘, 신랑이 부케 정면, 부케 받으실 분만 다시 정면. 부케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네, 그렇죠. 네, 자, 부케 더 주시고.
예, 제가 일단 부케를 받았으니까 너무 좋은 에너지가 갈 것 같고요. 예, 행복하게 재밌게 잘 사시는 또 우리 부부가 되시길 바랄게요. 문공주 결혼식은 하와이에서.
여진 언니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살아.
나 잘 받았다. 나 받았어?
잘 찍었어요?
네.
선물하자.